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미스터 윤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제 그린 주변에서 topping이나 이제 생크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셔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자, 그린 주변에 생크가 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셋업을 하는 상태에서 백스윙 시 백스트로크가 너무 안쪽으로 빠졌을 때, 백스윙이 <clears throat> in out으로 치는 느낌으로 치시게 되면은 약간 채가 올라가면서 맞으려고 하고 헤드가 너무 열려있기 때문에 topping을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옆에서 보시면 채가 스트로크가 안쪽으로 너무 몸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약간 in out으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시면 topping이나 생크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in으로 많이 넣어버리면 이런 느낌으로 땅볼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래서 in out으로 치려고 하지 마시고 백스트로크 약간 스트레이트로 빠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과감하게 헤드를 열으셔도 관계없어요. 헤드를 충분히 열어 놓으시고 공의 위치는 너무 오른쪽에 두지 마시고 헤드를 많이 열은 상태, 그래서 스트레이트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자, 옆에서 보시면 헤드 과감하게 열고 안쪽으로 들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몸이랑 팔이 같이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생크가 날 확률이 굉장히 적어지죠. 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로는 그린 주변에서 이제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연습인데, 클럽 face toe 쪽에 놓고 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퍼터처럼 친다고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퍼터처럼 치는데 숏퍼터 같은 경우는 그립의 강도를 강하게 잡고 약간 때리듯이 치잖아요. 자, 그리고 롱퍼터와 미들퍼터는 그립 강도를 좀 부드럽게, 제가 다른 영상에 다룬 적이 있는데 그거를 응용해 보시면 팔로스루를 너무 길게 밀듯이 가시는 게 아니라 약간 임팩트까지 딱 때려주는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딱, 딱 이렇게 끊어지듯이 감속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약간 숏퍼터 때리듯이 과감하게 때려주는 겁니다. 어차피 스트로크가 크지 않기 때문에 멀리 가지 않거든요. 자신 있게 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가까이 있으셔서 손목을 많이 세워서 힐이 들릴 정도로, 클럽 페이스의 그 솔에 힐이 들릴 정도로 가까이 서서 손목 세우시고 숏퍼터 한 느낌처럼 과감하게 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거리가 멀리 가지 않습니다. 자, 정면에서 보시면 그렇지, 이렇게 끊어치듯이 임팩트까지 딱 때리는 느낌으로 하시면 그린 주변에서 굉장히 쉽게 어프로치를 할 수가 있게 되세요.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동작이니까 이 어프로치를 시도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가까이 서서 힐 들리게 손목 많이 세우시고 절대 안으로 빠지게 하지 마시고 백스트로크를 일자로 똑바로 뺐다가 때려주는 어프로치를 하시면 그린 주변에서의 미스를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